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미시장입니다. 오늘 시월 칠일 오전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월 육일 어제 삼십구 건의 새로운 코로나, 천사백이십 건의 누적 코로나로 마무리했습니다. 예. 자, 어저께 그 호주 뉴스인데요. 호주 기술이민 유학생 입국 허용, 관광객은 내년까지 사절. 예. 연합뉴스에서 나온 건데요. 기-, 호주는 이제 기술 이민자나 유학생 입국을 허용하고 관광객 입국은 제한을 내년에야 완, 완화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올해나 가급적 빨리 이제 유학생이나 이제 유학생이나 기술 이민자를 입국 이제 허용, 이게 되게 잘하는 건데 이걸 좀 따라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참 뉴질랜드는 모르겠네요. 지금 괜히 이상한 짓이 나고 있고, 어, 이거 빨리 이게 유학생이나 빨리 이게 하나씩 오픈을 해야 되는데 참 뉴질랜드는 제 생각엔 호주가 열면 그 다음에 열 것 같아. 예, 관광객은 뭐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격리가 있는 한 관광객은 안 온다고 봐야 돼요. 누가 여기를 뭐 격리까지 하고 오냐고. 동남아도 격리 안 하는데 관광객 뭐 힘들다는 소리입니다. 예. 그러니까 내년에나 관광 이제 뉴질랜드는 더 늦어지는 거죠. 아무튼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뭐 또 모르지, 또 더 빨리 갈 수도 있지만 일단 호주를 좀 따라왔으면 좋겠다. 예, 빨리 여기도 유학생이나 기술 이민자 빨리 받아서 좀 고기술의 이 사람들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뭐 희망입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제 그, 그, 한 명이 죽었죠. 한 오십 대 남자 죽었는데 지금 와이프도 지금 병원에서 거의 지금 뭐 사투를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일곱 자녀의 아버지였다고 하는데 이 나이 애들이 많으면 이게 좀 잘 걸리나? 예, 좀 모르겠는데 웃기려고 한 거 아니고. 예. 자, 뭐 오십 대 남성이 중환자실에 사십 일을 보낸 후 어제 미들모 병원에서 사망했습니다. 그는 발병의 가장 큰 하위 클러스터와 연결된 교회인 사모아 하나님의 성, 성의 교회의 집사였습니다. 이 남성 기저질환이 있었고 팔월 이십칠일 자택에서 미들모 병원으로 처음 입원했습니다. 어이구. 교회 대변인은 지역사회가 그 손실에 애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오리네, 마오리. 예. 마오리고. 아무튼 그렇네요. 예. 와이프도 또 들어가 있고 참 걱정이네. 예. 다음 뉴스. 예. <clears throat> 뉴질랜드가 칠 년 만에 기준금리를 인상했습니다. 예. 이거는 지난 팔월에 인상 못했는데 이번엔 인상한다고 뭐 다 같이 얘기하더니 예, 올랐네요. 드디어. 칠 년 만인지 몰랐어. 아, 칠 년 동안 떨어졌구나. 예. 자, 가격 상승, 뜨거운 주택시장, 타이트한 노동시장으로 인해 오씨알을 영 점 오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알비엔제스의 통화정책위원회는 현재의 발병과 폐쇄로 경기 심, 경기가 심각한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세가 정당하다고 말했습니다. 이거는 올려야 돼요. 근데 돈을 계속 풀면서 올리면은 모르겠네. 그거는 돈을 계속 풀면서 올린다? 모르겠습니다. 이 돈을 근데 돈 안 풀고 올리면 진짜 진짜 작살 나는데 이게, 이게 이 지금 제 말부터가 뭔가 잘못돼 있다는 거 아시겠죠? 원래 이자는 올려야 되는 건데 돈을 안 풀면서 올리면 작살 날 것 같다는 가능성. 그러면 지금 현재 돈은 언젠간 스탑 될 건데 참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네. 뭐가 뭐가 맞는지. 예. 예, 하여튼 뭐 지금 예. 인사, 인, 금리 인상이 됐다. 예, 그래서 지금 뭐 오르는 집값이랑 인플레이션 때문에 지금 하는 것 같, 한다고 지금 하는데 돈을 풀면서, 근데 돈을 안 풀면 지금 또 문제가 될 것 같고 참 걱정입니다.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걱정입니다. 그렇다고 또 border도 막고 들어온 사람 막고 이자율 올리고 그러면 돈은 풀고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예, 모르겠네. 예. 자, 더 많은 것을 위한 준비. 코어로직은 이천이십삼 년까지 사 점 오 퍼센트 예측. 지금 가파르게 인-, 이자 인상이 예상됩니다. 지금 올해 지금 거의 다 끝났죠. 시월이죠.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 년 동안 사 점 오 퍼센트 예측한다고 합니다. 예. 모기지 보유자들은 더 많은 돈을 지불할 준비를 하라는 경고를 받았습니다. 더 많은 금리 인상에 대비하십시오. 오늘은 준비은행이 공식 현금금리를 인상하기로 한, 한 후 부동산 경제학자가 한 메시지입니다. 코어로직의 수석 부동산 경제학자인 켈빈 데이비스는 방금 발표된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오로 금리 인상이 이 년 이내에 최고 사 점 오까지 인상될 수 있다는 인상, 인상의 시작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일반적인 일 년 또는 이 년 고정금리가 내년 말까지 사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까지 사 점 오로 인상될 수 있다고 상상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는 다음 달에 금리가 다시 오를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어이구. 이제 관심은 다음 단계로 빠르게 전환될 것입니다. 다음 모든 조건이 동일하다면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 없는 것입니다. 오늘 오씨알 상승은 십일월 이십사일에 열리는 올해의 마지막 회의 영 점 이오 추가로 상승될 것으로 보입니다. 영 점 칠오까지 끌어올릴 것으로 그는 예측했습니다. 어, 올해 안에 그러면은 영 점 칠오까지 간다는 소리네. 아, 한국, 아, 나 한국이 올렸다는 그 정도, 난, 난 영 점, 저도 자세하게 보자면 오른다는, 야, 영 점 칠오까지 갈 생각이네.
대비하십시오. 예. <clears throat> 뭐 하여튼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지금 대비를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지금 팔아야 되는데 딱 팔겠어? 다들 상승에 몰빵하고 있는데, 예. 지금 떨어질 거에 예측한 사람은 없기 때문에 부동산 상승에 더 예측, 그, 더 거는 사람 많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대비하는 것은 어렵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사설인데요. 예. 자신다는 델타의 백기를 흔든 것처럼 보이지만 그녀는 그렇지 않습니다. 분석. 우리는 우리가 즐겼던 COVID free 안식처가 버거를 먹고 돌아오지 않을 가능성에 대해 대비해야 합니다. 이 델타 발병이 꺼지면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점점 힘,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점점 희막, 가능성이 희박해집니다. 또한 백신 접종을 통해 빠르면 십이월 중순, 그러나 다른 형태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자신다 아던의 총리가 전환이라고 부르는 것은 백신 접종의 범위가 증감에 따라 제거되는 것은 포기하는 것으로 광범위하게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사를 맞는데도 계속 나타나니까 제로에 백기를 들어야 되는데 전환이라는 또 얘기를 하면서 또 다른 쪽으로 해석이 된다 이거죠. 확실히 제거를 포기한 것 같습니다. 오클랜드 경보 수준이 사에서 삼으로 바뀌었지만 여전히 지역사회 전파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모두 알고 제가 계속 얘기했고 모든 사람이 얘기했지만 자신다 아던 혼자서 제로로 향해 갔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제 생각에는 예, 아무튼 뭐 포기하지 않았대. 예. 갱단들. 그러니까 지금 이거에 대해 갱단들에 대한 그 연결고리에 대한 또 이 기사가 또 있습니다. 또 다시 다른 기사. 해밀턴 지수 사례는 갱단 연결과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소식통이 말했습니다. 예. 어떤 소식통인지. 예. 해밀턴 지수 코비드는, COVID case는 마약 거래와 오랜 전과가 있고 갱과 관련돼 있는 사람이라고 통, 소식통은 헤럴드에 확인했습니다. 피헬의 보건부 차관은 잭파크에서도 갱단과 관련된 문제가 있었고 경찰은 현재 훼손되었다고 주장을 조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관련된 사람의 수는 확실하지 않지만 그는 받아들일 수 없으며 최소한 그들이 기물 파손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는 것을 보고 싶어한다고 말했습니다. 뭔 얘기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이번에 그 갱단에 대해서 그 면제해주고 필수 근로자로 만드는 거에 대해서 이제 그게 이제 좀 기존에 계속 행위가 됐었던 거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었죠. 그러면서 이제 그게 예전부터 계속 되었기 때문에 걔네들이 지금 퍼트린 거다라고 지금 보는 거예요. 예. 그 맞고 또 얘기도 하는 거고 또 그렇다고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서 제로를 향해 간다는 거는 뭐 말도 없는데 계속 제로를 향해 달려가고 있고. 예.
음, 하여튼 뭐 이미 일은 벌어졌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하여튼 뭐 일단 그건 그거고, 일단 언젠가 또 포기하겠죠. 아니 저는 제로로 갈 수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제로로 갈 수가 없어요. 이 사례를 보면 알지. 뭐 우리가 역사를 보면은 우리 앞날을 예측하는 다 역사를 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뭐 경제활동 이런 거 다 역사를 보고 하기 때문에 그 우리만 좀 특이하게 간다? 쉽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혼자서, 자신도 혼자서 제로로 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언젠가 포기하겠죠. 예. 근데 전 요즘 너무 많은 사건들이 나니까 신문 보면 너무 읽을 게 많아. 그러니까 추리는 건데, 어우, 지금 문제가 장난들이 아닙니다. 지금 보-, 나오는 문제들이 막 경제, 지금 뭐 코비드, 뭐 하여튼. 근데 이거 국경 열면 얘 못 열 것 같아. 호주가 지금 저렇게 나오고 계속 나온다 해도 솔직히 뭐 돈 빌려 쓰는 거는 나라지 뭐 자기가 아니잖아. 어. 걱정이 많이 됩니다. 예. 하여튼 저는 좀 빨리 제로를 포기하고 국경 개방을 해서 뭐 어떤 사람이 일단 시-, 들어오는 게 시작이 돼야 되는데 시작이 안 되니까 이제 호주는 준비하고 있죠. 그래서 뭐 어제 뭐 지금 뉴스, 호주 뉴스 봤더니 이제 막 구인이 증가하고 지금 뭐 왜냐면 경제활동이 시작이 되니까. 솔직히 근데 뉴질랜드는 뭐 아직까지 막장은 안 갔어. 오클랜드는 지금 이제 닫고 있다고 얘기 나오고, 그 외에 뭐 지역 같은 경우는 크라이스트처치도 아직까지 돌아는 갑니다. 예, 하는 거 보면 아직 뭐 막장까지 안 갔고 배고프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그러니까 저게 버티고 있는 거예요. 예. 제가 진짜 나가서 보면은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몰라요. 예. 뭐 저도 제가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아직까지는 다들 느낌이 없습니다. 예. 돈을 너무 많이 풀어가지고 저 저거 하, 진짜 아니 어제 어떤 분이 만나서 얘기했는데 그 돈을 받으면서도 얘기한다니까 이거 나라 망조나는 거 아니냐고. 하여튼 그런 상황이에요. 하여튼 여러분 다 조심하시고 이자율 오른답니다. 이제 이자율 오르고 이제 돈을 풀었으니까 끌어당기려고 이자율 계속 오르겠죠. 예, 하여튼 항상 조심하시고요. 뉴질랜드 민실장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또 발빠르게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